지금 우리나라는 진보 정권이기 때문에 정부에서 한마디 한마디 하는 것 자체가 시장 경제에 큰 영향을 미친다 말씀드렸고요. 시장 경제에 큰 영향을 미치면 그러면 주식 시장에도 당연히 영향을 미치겠죠. 바닥 저점에 있는 이 파이브지 관련주도 빨리빨리 선침해야 되는 시점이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네, 반갑습니다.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그리고 수익맨 구독자 여러분들, 수익맨입니다. 저희 수익맨은 남들이 생각하지 못한 이슈를 빠르게 알려드리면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선취매할 수 있는 영상을 매일매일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자, 영상 시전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신 분들은 물려있던 종목들이 상한가 간다거나 급등하는 믿기 힘든 기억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미시지만 여러분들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한번 눌러보시고요. 여러분들 물려있던 종목들 상하 연산 점상 갈 수 있도록 기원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주제로 말씀드릴 것이냐. 자, 오늘은 예상시장 규모 백조 파이브지 최대 수혜주를 찾아라 라는 주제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것이고, 어, 최근 들어서 특히 이번 주 파이브지 관련주들이 좀 강세로 보이는데, 어, 그 종목들 중에서 과연 어떤 종목이 그나마 이 파이브지 관련주 중에서 괜찮은지 그걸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어, 많은 분들이 이 어플리케이션 설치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데, 자, 수익맨 영상으로 끝낼 게 아니라 더 많은 정보들을 받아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여기 보시면, 어, 수익맨 어플리케이션 설치하기, 여러분들이 영상 밑으로 조금만 내리시면 이렇게 어플리케이션 설치하기 여기 이 링크 있거든요. 요거 링크 터치하시면, 어, 삼십 초 안에 수익맨 어플리케이션 설치할 수 있고요. 수익맨 어플리케이션 설치하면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수익 추천주 나가고 있고, 그리고 수익 강의, 수익 자료 이런 것들 나가고 있습니다. 영상으로 수익 자료나 수익 강의를 이 드리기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문서화 해가지고 수익 강의라든지 수익 자료라든지 올리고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올릴 거고, 그리고 수익 추천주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이 꼭 종목을 사라는 얘기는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맥점을 잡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맥점, 아, 이날은 이런 종목 들어갔구나, 이날은 이런 종목 들어갔구나, 이 맥점 연습을 하거나 공부를 하실 때 상당히 도움이 된다. 뭐 여유가 되시면, 어, 매매를 해가지고 또 수익을 보는 것도 나쁘, 나쁘지 않겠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요 어플리케이션 설치하시고 많은 정보들 받아가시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갔을 때, 자, 예상 규모가 백조란 말이에요. 백조면 어마어마한 금액이죠. 최근 들어서 미국, 그리고 중국, 그리고 우리나라 세계 각지에서 이 세계 최초 파이브지를 하기 위해서 몸부림을 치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파이브지에 대한 관심도 나날이 늘어나고 있고, 그리고 정부에서도 분명 이제 한마디 할 때 됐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바닥 저점에 있는 이 파이브지 관련주들 빨리빨리 선침해야 되는 시점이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어, 그러면 뉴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스를 봤을 때, 자, 벌써 얘기 나오고 있어요. 과기정통부, 자, 어, 시장 준비상 고려에 파이브지 빨리빨리 추진해라 이렇게 얘기 나오고 있죠. 어, 그리고 이제 통신사 제조사 협력해서 빨리빨리 해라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미국의 기, 기습, 한국의 역습, 세계 최초 파이브지 타이틀을 어, 쟁탈하기 위해서 지금 난리고요. 저 미국도 그렇고 한국도 그렇고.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보다 어, 에스케이 같은 경우에는 중국보다 이 앞선 기술력으로 이제 승부를 보고 있다. 뭐 자율주행이라든지 위성이라든지 뭐 그런데 계속 뻗어나가고 있다. 계속 이 파이브지는 급속도로 발전하고 있다라는 것이 이 뉴스를 통해서 어, 계속 이 파악을 할 수 있다 말씀드리겠고, 어, 그리고 요 종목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종목 보기 전에 어, 이 파이브지 지속적인 성장하는 걸 봐야 되는데, 자, 보면 초속 정보통신 수요가 지속적으로 확대되면서 가입자망 광케이블로 대체되고 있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죠. 자, 일단 이 파이브지를 하기 위해서는요, 원래는 이, 이렇게, 원래 통신을 보면, 어, 엘티이나 이 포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뭐 기지국 이렇게 있으면, 기지국 이렇게 있으면 기지국에서, 예? 기지국에 이렇게 전파 이렇게 나가는 것이죠. 예, 이렇게 기지국에 전파 이렇게 나가지고 이렇게 통신하고 뭐 그런 건데, 어, 파이브지 같은 경우에는, 어, 여기서 또 이제 또 중계기라고 하죠. 예, 중계기 또 여기다가 이제 또, 또 다다다다다다 설치를 합니다. 또 여기도 다다다다다다 설치를 해가지고 여기서 또 이 계속 퍼져나가는 이 엘티이나 이 포지 때보다 파이브지 때가 이 중계기가 백, 아, 열 배 정도 더 필요하다 하더라고. 그렇기 때문에 어, 중계기 관련주들 뭐 케이엘더블유라든지 아니면 에스테크 이런 종목들 오늘 급등했단 말이죠. 근데 뭐 결국에는 파이브지도 통신, 광통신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예? 이 통신망이 필요하기 때문에, 어, 이 통, 이 광통신이 필요하단 말이죠. 어, 광통신 관련해가지고 이 기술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런 기술을 영위하는 종목들, 뭐 대한광통신도 있고, 제가 오늘 공개할 이 종목도 그런 종목이다 보시면 됩니다. 자, 이거 보면 어, 파이브지 네트워크 구축에 대한 기대감이 상승에 따라 고성능 데이터 케이블, 광케이블을 기반으로 한 차세대 통신망 수요가 증가하고 있다. 통신망 수요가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이 통신망 관련주들이 강세를 볼 확률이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국가 주도에서 하고 있다는 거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정부. 지금 우리나라는 진보 정권이기 때문에 정부에서 한마디 한마디 하는 것 자체가 시장 경제에 큰 영향을 미친다 말씀드렸고요. 시장 경제에 큰 영향을 미치면 그러면 주식 시장에도 당연히 영향을 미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잘 봐야 된단 말이에요. 지금 중국 같은 경우에도 광통신 시장 뭐, 뭐, 어, 백 기가에서 사백 기가로 넘어가는 과도기에 있다. 과도기. 과도기가 중요한 겁니다. 과도기에서 이 항상 산업이 발전하기 마련이죠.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지금 파이브지 관련주 중에서도 이 광통신, 예? 광통신만을 구축하는 그런 이 사업을 영위하는 종목들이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될 종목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자, 어떤 종목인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이노인스트루먼트라는 종목입니다. 자, 이노인스트루먼트라는 종목인데 저번에는 에이치에프라는, 에이치에프알이라는 종목을 제가 어, 한번 소개해 드린 적이 있는데요. 음, 그 종목 깔끔하게 이제 재수 좋게도 수익 내고 다시 한번 더 파이브지 관련주들 좀 이제 제시해드릴 이노인스트루먼트라는 종목을 좀 이제 제시해드릴 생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이 종목의 기술적 흐름은 어떤 흐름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이노인스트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노인스트루먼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요. 어, 이 수익맨 같은 경우 항상 강조드렸지만 고점 대비, 고점 대비 오십 퍼센트 빠진 종목, 오십 퍼센트 이상 빠진 종목 좋아한다 말씀드렸어요. 지금 오십구 퍼센트 빠졌고 고점 대비 오십구 퍼센트 빠졌단 말이죠. 일단 이렇게 빠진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면 왜 빠졌겠습니까, 이게? 이것이 왜 빠졌냐? 이게 실적 때문에 빠졌을 겁니다, 아마. 예, 실적이 아마 안 좋아졌기 때문에 축축축 빠졌단 말이죠. 근데, 어, 이제 생각해보면 이제 다시금 이렇게 뭐 수요라든지 광통신에 대한 수요라든지 파이브지에 대한 수요들이 늘어나면요, 다시금 실적 개선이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실적 개선이 되면 바닥 찍고 턴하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월봉상의 강한, 어, 추세 반등의 기조에 의해서 나왔단 말이죠. 일월 달에, 일월 달에 여기서 강한 추세 반등의 이 기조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어, 다시 한번 더 추세에 들으면서 저점 들어올려 주면서 제가 보는 관점으로는 한 이십오 일선까지는 충분히 반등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많이 빠졌고요. 그리고 월, 어, 주봉 보더라도 자, 주봉상 제가 좋아하는 이 수익맨이 좋아하는 패턴 뭡니까? 주가의 저점을 내리는데 이 지표의 저점 올라간단 말이죠. 주가의 저점 내리는데 지표 저점 올라 divergence 국면이 펼쳐지고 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상당히 조금 좋다 볼 수 있고, 그리고 지금 계속, 어, 들어올리면서 추세 들어올리면서 지금 잘 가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어, 충분히 여기서 또 반등이 나올 만한 자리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못 가더라도 요 전고점까지 충분히 한번 열려있는 자리가 아닌가 그렇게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일봉, 자, 일봉상에 들어봤을 때, 자, 어, 단기 고점 대비, 단기 고점 대비 이십이 퍼센트 빠진 자리가 바로 맥점이라 말씀드렸어요. 단기 이십이 퍼센트 빠진 자리가 바로 여기거든요. 여기 때문에 제가 보는 관점으로는 한 여기까지 단기적으로 한번 반등해야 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됩니다. 지금 보면요, 케이엠더블유 그렇고 파이브지 관련주들 죄다 지금 반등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에이씨테크놀로지 그렇고, 어, 많은 종목들이 반등하고 있습니다. 근데 요 이노 인스트루먼트 요 파이브지 관련해서 요 중요한데 지금 별로 안 올라오고 있단 말이지. 별로 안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어, 충분히 우리가 한번 관심을, 어, 가져야 될 종목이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오늘, 어, 이 수익맨이 강조드릴 종목은 이노인스트루먼트고요.
어, 만약에 그냥 영상으로 아, 파이브지 관련주 중에서 어, 이런 종목도 있구나 하실 분들은 어, 이 영상으로 끝내주시면 되고, 만약에 본인은 직접 매매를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수익맨 어플리케이션 어, 설치하신 다음에 매수가 그리고 이제 어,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제시해드리니까 그 보면서 어, 진행하시면 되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종목 소개 끝났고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물려있던 종목들 어, 잘 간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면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성공 투자하시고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수익!